미래골목당, 어저께 이제 미래골목당이라는 글을, 이 댓글을 올려주셔서 제가 촌철살인이라고 너무 재밌어 했는데, 야, 참 제가 이렇게 보니까 좀 비참합니다. 솔직히 얘기해서. 왜 그러냐면 이 미래통합당이라는 미통당, 김종인 씨가 이끌고 있는 미통당이 지금 어느 정도의 엉망진창이고 뒤죽박죽이고 아무것도 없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지금 김종인 그 80대 할배와 주변에 앉혀놓은 뭐 30대, 40대의 이 병풍들 이래가지고 이제 최고위원회의를 대신하는 뭐 비대위 회의하고 그러는데, 제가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나온 이런 이 정보 보고용으로 된 이런 이제 글들이 있습니다. 그런 걸 이렇게 보면은 정말 내용들이 없어요. 그리고 너무 약체인 거예요. 대변인도 너무 약체고. 그 다음에 이 할배도 아무리 근력이 좋다 하더라도 80대라면은요, 집에 있으면서 훈수 두는 게 좋은 나이입니다. 우리 방송 80대 분도 많이 듣고 계세요. 그렇지만은 이 80대 다 나이마다 할 일이 있는 거예요. 저도 지금 이제 60, 우리나라 나이로 62이 됐어요. 만으로는 아직 60이긴 하지만, 근데 제가 어떤 생각을 드냐면은 전하고 제 체력이라는 게 굉장히 달라요. 그 대신 좋은 점이 있어요. 굉장히 지혜로워지고 어떤 일을 당했을 때 아주 잘 넘어가고 인내하고 절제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나이가 주는 장점과 단점인 거예요. 근데 정치라는 거는요, 적어도 제가 보기에는 한 70대 정도에서는 마무리해야 돼요. 아무리 늦어도요. 근데 이 할아버지는 오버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하시는 말씀 족족이 글쎄 이슈 메이킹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자, 백종원 같은 분을 차기 대선 주자로 어때요? 그러니까 백종원 씨가 너무 놀란 거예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자기가 하도 당황해갖고 웃어넘기려고 했는데 이게 자꾸 일파만파로 퍼지고 보도되면 안 될 것 같아서 오해받기 싫어갖고 내 입장을 밝힌다 이래서 뭐라고 했냐. 나는 꿈도 꿔본 적 없다. 그리고 나는 지금 일이 좋고 재밌다. 백종원 씨는요, 지금 일을 하시는 게 백종원 씨한테도 좋은 거고, 괜히 백종원 씨 이름을 뭐 유재일이가 올리는 거하고 이 김종인 할배가 입에 올리는 거하고는 다른 거 아닙니까? 이건 공식화되는 거예요. 어쩜 이렇게 정치적으로 산전수전 다 겪었다는 사람이 이렇게 경솔하고, 결국은 김종인 씨가 백종원을 내세운 건 뭐겠습니까?
그동안 뻥을 친 거예요. 뭐 40대 경제인이고 뭐 호련한 젊은 딱 맞는 대선 주자가 어느 날 백마탄 뭐 그 사람처럼 나타날 거다 뭐 이런 거예요. 그랬더니 백종원이었던 거죠. 백종원이었던 거예요. 그럼 이건 뭘 얘기하는 겁니까? 아무도 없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김종인 손에 아무 얘기도 없다는 거고, 김종인의 정치적인 하나의 레토릭, 수사, 이게 아주 저급이고 빈곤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말 웃기는 일이 너무 많이 있는 거예요. 뭐 소유진 씨가 영부인 되는 거 괜찮다고 생각해요. 정수기도 하니까요. 그리고 뭐 멜라니도 있고. 하지만 이 두 부부 애 셋 낳고 잘 살고 있는데 왜 가만두지 않고 이렇게 흔들어 놓느냐고요. 또 주변에서 오죽 사람들이 흔들겠습니까? 게다가 이러면 백종원 씨 진짜 곤란해져요. 이 정권이 어떤 정권입니까? 그러니까 전여옥TV 같이 별것도 아닌 채널도 정지 먹이려고 눈이 시뻘게 가지고 달려드는 정권인데, 백종원이가 만약에 대선 주자, 백종원 씨 사업 말하자면은 탈탈 털어가지고 세무조사 들어갈 수도 있고요. 골목식당에 나와가지고 지금 어떤 돼지 김치찌개인가 돼지고기집 아주머니가 내가 죽어야 되겠냐, 뭐 1년 만에 왔더니 뭐 양장금도 아니더라 해가지고 내가 너무 고통을 당하고 있다면서 부들부들 떠는 아줌마들 그냥 주인들 막 열댓 명 세워가지고 막 백종원 털기 시작할 겁니다. 아니 왜 그러시냐고요. 그리고 이분은 방송인이자 말하자면 경영인인 거예요. 왜 먹고 사는 거예요? 남 잘 먹고 잘 사는데 괜히 뒤 흔들어 놓냐고요. 참 안타깝고 바보스러운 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 김대호 씨 관악갑에 나갔다가 이분이 뭐 대단한 말도 아니에요. 우리나라 30, 40대가 민주적인 소양이 부족하다. 뭐 전교조 교사한테 교육을 받아가지고 대깨문 많이 하잖아요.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는 뭐 그 틀린 말 안 했다고 생각하는데 이분을 가지고 막 제명을 시키고 너무 가혹하고 혹독하게 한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런 말을 했어요. 이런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니다. 셀프 디스 아니냐. 정말 셀프 디스인 거죠. 미통당, 마통당, 마이너스 통장당, 미래골목당. 셀프 디스인 거죠. 그러면서 그만큼 인물이 없다는 이거를 보여준 셀프 디스인데 정말 서글프다. 저도 서글픕니다. 이게 마통당의 지금 현실인 거예요. 그리고 김종인 할배가 제가 보기에는 이 마통당에 있는 이 당료들한테 아직도 제가 파이프라인이 있어서 이러는데 아 정말 다들 고개를 절레절레 흔듭니다. 일단 힘들어하고 그 다음에 굉장히 권력지향적이고 그 다음에 텔레비전에 나온 거 신경 쓰고 그리고 벌써 그 사모님이 벌써 난리를 치고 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분 그렇게 간단하게 자기의 욕심을 접을 뿐이 아니에요. 나 욕심 없다. 내가 이 나이에 무슨, 그렇지 않아요. 이분은 욕심으로 드글드글대는 사람이에요. 이분이야말로 집에 금괴가 100개가 있다 이렇게 재산신고 때 했던 분이고 돈 되게 많습니다. 진짜 돈 많은 분이에요. 그러니까 글쎄요. 그 80이 되면 돈 쓸 일도 없을 것 같은데 이 말하자면은 남의 돈 쓰는 거 굉장히 좋아하고 남이 밥값 내는 거 좋아하고 이런 분이라고 할 수 있지요. 자, 이 최연희님께서 총선 때 민주당에서 공천하려고 했나 봐요. 네, 김종인 씨 뭐 여러 가지겠죠. 네, 아이고 참 답답합니다. 벤틀리님, 미통당 윤미향 잡아라. 지금 미통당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지 않아요. 자, 우리 이정옥님께서 본인이 나오려고 한다. 그래 봐야 되겠죠? 그거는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시드라님께서 김종인 할배는 국가 운명을 식당 운영 수준으로 생각하는 모양입니다. 그렇죠. 예, 정병진님 말씀대로 미래 골목당입니다. 네, 참 기가 막힌데요. 더 재밌는 건요. 이 백종원 얘기를 하니까 또 이제 뭐 김현정 뭐 쇼라든가 또는 YTN 노영희, 김현정 다 저쪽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이 이 오세훈을 부르고 또 노영희는 누구를 불렀냐? 원희룡이를 불렀어요. 이제 이 두 사람은 지금 어떻게든지 대선에 얼굴 내밀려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부르면 무조건 고입니다. 무조건 나가요. 그런데 참 저는 이 안타까웠던 게 오세훈 씨예요. 이 성격도 좋고 사람도 장점이 많고 그런 사람인데 뭔가를 점점 보여주지 못하고 정말 미약한 한 존재가 되는 것 같아요. 이 문제에 대해서는 이달 마지막 일요일 6월 28일 10시에 멤버십 채팅 라이브에서 여러분하고 한번 오세훈에 대해서도 또 원희룡에 대해서도 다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홍준표도 그렇고 뭐 백종원에 대해서는 얘기할 필요 없겠죠? <laughs> 그래서 정말 이 앞으로 야권 후보에서 뭐 윤석열이 꼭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부터 시작해서 많은 거를 이번 주 일요일 밤 10시에 여러분하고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뭐 얘기가 여러분들이 뭐 조금만 더 하자 하면은 좀 더 하기도 하고 이 채팅 멤버십 라이브는 여러분을 위한 저의 이 방송, 헌정 방송이기 때문에 주인공은 여러분이세요. 자, 그런데 오세훈 씨가 얼마 전에 그랬죠. 무상급식이라는 건 정말 바보짓이다. 이렇게 오세훈을 앞에 앉혀놓고서 김종인이가 얘기를 하니까 고개를 끄덕끄덕 했다는 거예요.
저는 그거 보고요, 오세훈에 대해서도 접기로 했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 거예요? 무상급식이라는 거는 나름대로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자기 자식, 자기 밥 못 먹입니까? 그 다음에 무상급식이라는 제도 자체가 필요가 없었어요. 정말 필요한 사람들에게 선택과 집중을 하는 것이 최고의 복지입니다. 이미 점심을 굶거나 저녁을 굶는 아이들은 편의점에서 바우처라든가 이런 걸 통해 갖고 이미 문제가 없었어요. 근데 이거는 정말 포퓰리즘이었는데 그 포퓰리즘에서 저항해 갖고 이겼으면 좋겠지만 졌다고 해가지고 이 모든 것을 부인하는 거, 저는 정말 가슴 아팠습니다. 근데 오늘 아침에 오세훈이가 김현정이한테 나와가지고 김현정이 나와서 뭐라고 했느냐, 이런 얘기를 했어요. 김 위원장이 이렇게 보니까 굉장히 이슈 파이팅도 잘하고 백종원이 얘기하면 화제는 되니까 이슈 파이팅 잘한 걸로 느껴지나 봅니다. 그리고 아주 건강하시고 이러기 때문에 그분이 직접 대선에 나와도 나는 된다고 본다. 촥 치워진 거예요. 지금 김종인이하고 뭔가 쿵짝쿵짝을 할 필요성을 전략적으로 아랫사람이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세훈 시장의 참모들 중에는 호남 출신 참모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연주를 닫기가 쉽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겠죠. 그러면서 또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 인물이 되라고 하는 뜻이라고 본다. 그러니까 백종원스럽게 너도 닮아가도록 해라. 이런 메시지, 이런 하사 말씀이라고 나는 생각한다. 이게 바로 오세훈의 이야기였어요. 그러니까 나도 이제 백종원스럽게 변신하겠다. 대통령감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원희룡. 지금 원희룡은 아주 애가 타가지고 제주도에서 그냥 들썩들썩하고 서울에서 불러주기만 하면은 비행기 맨날 타고 왔다 갔다 하는데, 오늘 또 노영희에서 이제 백종원에 대해서 이야기를 물었습니다. 아니, 그러면 제주도지사가 자기가 한 일도 아니고 백종원 갖고 물어보면은 저는 출연 안 했어야 되는데 또 꾸역꾸역 이제 출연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느냐. 이 김종인 이 위원장의 말은 나도 백종원 같은 사람이 되라고 하는 그런 뜻으로 알겠다. 이러면서 완전히 아부의 아부를 거듭하는 거예요. 글쎄요. 왜 정치인이 백종원 같은 사람이 돼야 되죠? 백종원 아저씨는 그냥 푸근하고 먹는 거 좋아하고 그다음에 요식업 하니까 방송 프로그램 하면서 자기 아이디어도 이렇게 실험하고 또 그 아이디어에 피드백도 받으면서 자기의 사업의 에너지 또 자기 사업의 아이디어를 굉장히 현실화하는, 꽉 먹고 알 먹는 사람이잖아요.
저도 백종원 씨 개인적으로 참 훌륭하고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프로그램을 보면은 저도 이제 음식에 관심이 많고 먹는 거 좋아하고 그 다음에 요리 좋아하고 또 나름대로의 지식도 있기 때문에 백종원 씨가 하는 걸 보면은 이거는 허튼 사람이 아니구나. 정말 이 쌓아진 내공이 단단하고 내벽이 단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요리에 대해서. 그렇지만 백종원 씨가 정치를 한 적이 있습니까? 선거에 나온 적이 있습니까? 안희정 후원했었죠. 아까 글도 올라왔지만. 그러니까 취향이, 개인적 취향이 안희정이었던 거죠. 자, 이런 사람을 굳이 백종원 어때요 하고 말을 던지는 그 참을 수 없는 김종인의 가벼움. 이게 바로 미통당에 대한, 우리가 미통당의 잔고가 다 바닥이 나서 지금 마이너스 통장이 돼버린 마통당이구나, 이렇게 생각하게 되는 이유인 겁니다. 끔찍하죠. 아, 여러분들, 저는 이미 마통당에 대해서는 손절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정말 마통당, 응? 정말 손절하고 싶은데, 아니 아예 관심도 안 갖고 싶은데 이런 일이 터지니까 그렇습니다. 자, 우리 헤더 신님께서 백종원스러운 게 뭔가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딱 하나예요. 이런 얘기들을 또 원희룡이고 뭐 오세훈이고 또 김종인이고 또 거기에 대해서 백종원을 영입할 수도 있다 이래서 <laughs> 김종인 측근이라는 또 어떤 국회의원이 나와서 얘기해요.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거는 홍준표 죽이기더라고요. 뭐라고 하느냐. 대선 주자는 인지도도 높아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이슈 파이팅도 잘 해야 되지만 싫어하는 사람이 없어야 된다. 즉 혐오도가 낮은 사람이어야 된다. 그 말이 맞는 것 같지만 틀립니다. 왜? 대선이라는 건요, 절반의 싸움이에요. 그래서 어느 대선 후보도 50% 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전 국민 유권자 가운데서. 실제적으로 유권자 가운데서 투표에 참여한 사람을 따지고 보면 50% 넘긴 경우가 있지만 전체 성인 유권자 가운데서 50% 넘긴 사람 별로 없어요. 또 이 삼각 구도를 통해서 아예 구도의 마술을 통해서 선거에서 승리한 사람이 누구냐? 김대중이에요. 김대중 후보 얼마나 혐오감이 높았습니까? 그걸 하나하나 불식시키고 진영을 끌어들여가지고 그 혐오감을 녹여버렸어요. 그 대신에 이런 것도 있어요. 안티팬도 자산이다. 즉 안티가 강하면 강할수록 이 충성팬, 로열 팬들이 엄청나게 활동을 하면서 미친 듯이 돌아다니는 겁니다. 지금 깨문이들이라든가 달좀들 또 달래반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는 건 뭐냐? 우리 안에 안티가 강력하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치인은요, 어떻게 보면요, 안티팬이 없는 정치인은 그 정치인은 힘이 없는 거예요. 왜?
모든 정책이라는 거는 다 100% 환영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안티팬이 왜 안티냐를 보면은 이번 부동산 정책에 있어서 자유시장의 논리를 원하는 사람과 다 배급 경제로 가는 걸 원하는 사람하고 이 차이가 있는 거죠. 자, 사회주의를 했던 나라들의 경우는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지금 나이 많은 세대들은요, 사회주의 경제에서 자유시장 경제로 옮겨간 이런 몇몇 나라들이 있어요. CIS에. 그런 나라의 젊은 세대들은 너무너무 이 새로운 체제를 좋아하지만 70 이상 된 세대들은 이 새로운 체제를 갖고 온 사람들을 증오한다는 거예요. 정치인들을. 왜? 옛날에 배급받을 때가 편하고 좋았는데 지금 일해야 되고 너무 신경질 난다. 내가 70인데도 청소를 하러 나가야 되고 옛날에 앉아서 다 내가 50대에도 받아 먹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안티가 나눠지는 거예요. 자기의 정책, 자기의 가치, 자기의 이즘, 자기의 주의. 이게 있으면 안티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아무도 미워하지 않는 사람을 대권 후보로? 그러면 누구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개그맨을 앞세운 일본도 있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사카 지사가 한동안 개그맨이었던 사람이었어요. 이 사람 아무것도 안 하고 개그도 안 하다가 끝났어요. 정치도 못했지만 행정도 못했지만 개그도 못하면서 끝났어요. 그런 점에서 백종원 이거는 정말 블랙 코미디이자 너무나 슬픈 코미디다. 마통당의 슬픈 코미디. 김종인 할배의 허접한 개그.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